티코스터 DIY 만들기. 먼저 DIY 구성품들을 확인해주세요. 볼, 우드 티매트, 타일과 목공 본드, 점토, 점토 스푼, 설명서와 예시자료까지 준비가 되셨나요? 타일 배치를 미리 생각하신 후 우드 티코스터에 목공 본드를 이용하여 타일을 계획대로 붙여주세요. 꼭 계획대로 아니셔도 괜찮아요. 알록달록 색깔이 참 이쁜데요. 접착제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신 후 밀봉 포장된 점토 파우더를 꺼내서 물과 섞어줍니다. 처음부터 물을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치약의 꾸덕함 정도로 준비해주세요. 완성된 점토를 점토 스푼을 사용하여 타일 사이사이에 잘 집어넣어주세요. 타일 전체를 다 도포해도 괜찮아요. 걷어내면 되니까요. 꼼꼼하게 사이사이를 잘 채우는 것에 집중해주세요. 도포를 마치셨다면 타일 위까지 덮어버린 점토를 점토 스푼을 사용하여 긁어내주세요. 타일이 보이도록 말이죠. 충분히 말려줍니다. 손에 점토가 붙지 않을 정도로 말랐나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동봉되어 있는 스폰지에 물을 묻혀 타일 위를 살살 닦아내어 줍니다. 물티슈를 이용해서 타일과 옆면에 붙은 점토를 닦아주세요. 조금 더 바짝 말려주세요. 완전히 건조된 후에 점토 위에 바니쉬나 투명 매니큐어를 발라주면 더욱 좋습니다. 완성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티코스터 DIY 만들기 완성. 정말 고생하셨습니다.